안녕하세요. 국제결혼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하는 국제결혼정보 똑똑입니다. 획기적인 국제결혼 비용 제안 3가지. 저렴한 국제결혼을 희망하는 구독자들에게 다음 3가지 방법을 제안합니다. 1. 유튜브 제작 후원을 조건으로 구독자가 스스로 국제결혼을 진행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후원금은 구독자들과 상의해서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가. 결혼할 아가씨를 소개할 수 있는 베트남 에이전시 연결. 나. 혼인 및 비자 초청 서류를 진행할 수 있는 일체의 조언. 2. 제가 모든 것을 책임지고 국제결혼을 주선하는 방법으로 비용은 2천만 원입니다. 가. 에이전시를 통한 여성을 소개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책임지고 혼인진정성 있는 여성을 탐색하고 찾아서 구독자에게 맞추어서 소개하겠습니다. 따라서 시간과 비용이 일반 국제결혼보다 많이 소요됩니다. 나 전통 결혼식부터 한국에 입국할 때까지 일체를 책임지고 한 푼의 추가 비용도 받지 않고 진행하겠습니다. 3. 구독자들이 희망하는 방법과 조건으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위에 두 가지 방법 이외로 구독자님들이 희망하는 방법과 조건을 알려주시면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저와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다른 의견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국제결혼은 서로가 오래도록 함께 살 수 있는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국제결혼정보 똑똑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다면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